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십팔 년도 수능이었습니다. 인문예술 지문이었고요. 학설의 대립이 되겠죠. 통시적인 구조를 띠고 있어요. 통시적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흘러가는 구조를 의미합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연은 목적지향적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들이 변화해가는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수능 지문이었으니까 우리가 아주 소중하게 훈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중심화제가 시작하자마자 제시가 되네요. 자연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은 목적 지향적인가? 좋습니다. 자, 자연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은 의미가 없는 것인가? 아니면 그 모든 일들은 어떠한 목적을 위한 일인가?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 몸통보다 더 큰 나뭇가지나 잎사귀를 허둥대며 운반하는 개미들은 분명히 목적을 가진 듯이 보인다. 개미들은 목적을 가지고 움직인다. 문제가 없어. 그런데 낙엽이나 우박도 목적을 가질까? 오, 흥미로운 주제네요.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렇다라고 얘기하면서 목적론을 제시했고요. 자, 그는 자연물이 단순히 목적을 갖는 데 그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목적을 실현할 능력도 타고난다라는 거죠. 다시 얘기해서 아까 예시에서 말한 낙엽이라든가 우박들도 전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움직인다, 목적지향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굉장히 흥미롭네요. 자, 자연물은 목적을 실현할 능력을 타고난다. 본성적 운동의 주체는 실현할 능력을 갖고 있다. 나의 언어로 바꾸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지문에 있는 설명을 약간 바꿔서 선지로 제시하고 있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본성적 운동의 주체는, 그쵸, 여기 본성적 목적의 실현, 운동 주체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본성적 운동 주체에 어, 본성을 실현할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어, 언어들을 정리해보면 삼 번 선지가 옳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본성적 운동의 주체가 자연물이다. 본성을 실현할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여러분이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자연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은 목적지향적인가라는 질문에 no라는 견해도 있다는 거예요. 근대에 접어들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고대라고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근대에 접어들면서 일종의 사물은 기계다. 목적을 가지고 어떻게 움직이냐, 기계가 그냥 짜여진 메커니즘대로 움직이는 거지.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이 비판에 직면했다. 역시나 학설의 대립. 그럼 우리가 공통점 차이점 잘 잡아야 됩니다. 갈릴레이는 이런 식으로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을 비판했고 베이컨도 스피노자도, 자, 이 셋의 공통점은 일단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을 비판했다는 거고 그 안에 약간 약간의 특징적인 차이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일부 현대학자들은 이제 현대로 왔습니다. 고대에서 근대, 현대로 와서 일부 현대학자들이 아리스토텔레스를 비판한 게 아니라 베이컨, 스피노자, 갈릴레이를 비판했다는 거야. 즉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을 비판하는 학자들을 비판했다. 왜? 그들의 비판은 근거가 없다. 이거 중요합니다. 자, 일부 현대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근대학자들은 아니, 비판하는 건 좋아. 심지어 우드필드는 뭐라 그랬냐면 맞아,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적 설명, 과학적인 설명은 아니야. 그런데 아니, 비판하는 건 좋은데 니들의 비판은 근거가 없다라는 거야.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근거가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갈릴레이는 분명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을 비판했고요. 우드필드는요, 그러한 갈릴레이를 비판했는데 우드필드가 갈릴레이를 비판하지만 그 와중에 이 둘의 공통점은 있다는 거죠. 일단은 갈릴레이도 목적론적 설명이 과학적 설명으로 사용될 수 없다라고 했고 우드필드도 목적론적 설명이 과학적 설명은 아니라고 했어. 자, 이게 뭡니까? 차이점 속의 공통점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우드필드는 갈릴레이하고는 분명히 달라. 견해의 차이가 있어. 우드필드가 뭐라고 했냐면 야, 갈릴레이 나 너 비판할래. 근데 그 비판의 근거가 뭐냐면 갈릴레이의 주장은 근거가 부족해. 이렇게 얘기했죠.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어. 그러면 너가 근거를 제시하지 못했어는 비판할 점이지만 이 둘의 의견 대립 속에서도 공통점은 있다는 거야. 그 공통점이 뭐야? 일단 목적론적 설명이 과학적 설명이 아니라는 데에는 동의한다. 정답을 이 번으로 가져가셔야 되겠고요. 우리가 문제 풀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차이점 속의 공통점이 정답으로 출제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요렇게 차이점 속의 공통점, 학설 대립 속에서 공통점을 잡아내는 훈련 우리가 오늘 또 할 수 있고 일 번에서 삼, 사, 오 번까지는 어떻게 오답선지인지 스스로 차근차근 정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칠 세기 과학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물질론과 환원론을 얘기합니다. 어쨌든 이 물질론과 환원론은 자연물은 목적지향적이지 않다. 어떤 자연물들은 목적을 가지는 게 아니라 일종의 물질이고 어, 일종의 모든 물리화학 법칙으로 설명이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아까 기계 십칠 세기 어, 근대죠. 근대. 근대의 일종의 기계다. 이 견해하고 약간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물질론과 환원론으로 이어졌지만 어쨌든 아리스토텔레스는 뭐라고 하냐면 물질적 구성 요소를 알면 그것의 본성을 모두 설명할 수 있다는 엠페도클레스의 견해를 반박했다라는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럼 엠페도클레스는 이 엠페도클레스의 견해는 뭐냐면 물질적 구성 요소만 알면 그것의 모든 본성을 설명할 수 있다. 다시 얘기해서 어떠한 자연물의 물질적 구성 요소를 알면 모두 설명할 수 있다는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말하고 똑같은데, 그러면 엠페도클레스의 견해를 반박했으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두 설명할 수 없다. 즉 물질적 구성 요소를 알더라도 예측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사 번 보고 갈까요? 생물학자 마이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정답부터 일단 보면요. 예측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이 자연물은 예측할 수 없다. 구성 요소에 관한 지식만으로는 예측할 수 없다. 자, 아까 아리스토텔레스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구성 요소만 알면 모두 설명할 수 있다에 반박했다니까. 역시나 아리스토텔레스도 구성 요소를 알더라도 설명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한 거겠죠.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견해를 반박했다라고 하니까. 그럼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물질적 구성 요소를 안다고 하더라도 그것의 본성을 예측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마이어하고 아리스토텔레스 둘 다 생명체의 특성들은 구성 요소들에 관한 지식만으로는 예측할 수 없다라고 보겠군. 공통점이 정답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여러분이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궁극적으로는 물질론도 비판을 하고요. 환원론까지도 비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이 비판을 받았어. 그 다음에 누구는 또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연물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일종의 기계다라고 얘기를 하고 일종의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는 죽은 물질에 불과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화학적인 물리적인 요소들로 다 설명이 가능하다. 물리화학 법칙으로 설명이 된다. 살아있는 생명체가 죽은 물질과 다르지 않다라고 얘기하면서 아리스토텔레스를 비판을 하고 있어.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그것에 대해 또 반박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 아 뭐가 옳은 거냐는 거야. 아니 그래서 어쩌라고. 아리스토텔레스의 물질론이 맞는 거야? 아 미안해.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이 맞는 거야? 아니면은 물질론이 맞는 거야? 아니면 환원론이 맞는 거야? 아니면 자연물은 기계다라는 이 근대 학자들의 견해가 맞는 거야? 아 헷갈려. 자, 우리가 인문 그리고 이런 철학, 어, 이런 논리, 그죠? 논리학, 학설들에서 우리가 조심하셔야 될 건 뭐냐면 결론이 없다라는 걸 알아야 된다는 거야. 보면은 아니 그래서 뭐가 맞는 거야? 아리스토텔레스가 맞다는 거야? 틀린다는 거야? 이게 아직 정확히는 뭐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논의 자체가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 자체가 어떠한 의미가 있다. 지금까지 이어지는 탐구의 출발점이다. 어떤 탐구? 자연물이 존재하고 운동하는 원리와 이유를 밝히려는 의미가 있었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이 옳다, 절대 법칙이다, 아니다, 이렇게 결론은 확실하게 내려지지 않았지만 이 논의 자체가 어떠한 의미가 있다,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아, 결론이 정확하게 난 건 아니지만 이러한 토론 자체가 의미가 있다, 의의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문철학 지문에서는요, 결론 자체가 정확하게 A가 맞다, B가 맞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 논의 자체가 의의가 있다, 가치가 있다, 의미가 있다 라는 식으로 글이 마무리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의의는 여러분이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과 친구들이 인문예술 지문을 엄청 싫어한다? 왠 줄 알아? 아니 선생님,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이 맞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이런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이 이과 성향을 가진 애들이야. 그래도 뭐가 맞는지는 아직 몰라. 물질론이 맞는지 목적론이 맞는지 환원론이 맞는지 그걸 정확하게 지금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러한 갑론을박 논의 자체가 이 사회의 어떤 이론들을 더 발전을 시키고 자연물이 존재하고 운동하는 원리와 이유를 밝히려는 그러한 탐구의 출발점이 되니까 이러한 논의 자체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러면 아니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목적론이 맞다는 거예요? 틀리다는 거예요? 이렇게 반응할 수 있다고 이과 애들은. 왜냐하면 이과 애들은 항상 답을 좋아하거든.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과 교수님들께서도 그렇고 이과 학생들도 그래요. 그래서 이과 학생들이 이런 질문, 이런 지문을 읽으면 굉장히 불안해. 그래서 내가 제대로 읽은 거 맞나? 그래서 뭐가 어쩌, 어떻게 됐다는 거지? 그래서 목적론이 맞다는 거야? 틀리다는 거야? 결론 좀 내려줘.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좀 두려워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문이과의 어떤 특성상의 차이야. 근데 또 이제 문과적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아 그러네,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논의 자체가 굉장히 재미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문과 성향의 사람인지 이과 성향의 사람인지 답이 딱 내려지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이런 논의 자체에서 굉장한 의미와 가치를 좀 탐닉하는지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것도 나의 성향을 파악하고 지문을 읽을 때 어, 나의 어떤 태도 같은 걸 점검하는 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인문지문 같은 경우는 너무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의 결론이 딱 나오지 않아도 그 논의 자체를 여러분들이 즐기고 각자의 입장에서 어, 살펴보는 거, 그렇죠? 각자의 관점을 다 이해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중요 포인트로 좀 삼으시면 돼요. 꼭 뭐가 맞다, 뭐가 맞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런 말씀도 드리죠. 너네 대학교 가면 있잖아. 문과는 시험지에다가 답 안 적고 그냥 막 생각만 적어도 점수가 좀 나와. 근데 이과는요, 답을 적어야 돼. 답 없이 저는 이렇게도 생각하고 뭐 저렇게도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면에서는 이것도 맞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내가 시험 공부를 하나도 안 했다 쳐봐. 그럼 문과 애들은 어, 선생님, 뭐 저는 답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 생각은 이런데 물론 이게 답은 아니지만 저는 A일 수도 있고 또 다시 생각해보니까 B일 수도 있고, 아, 이런 고민 자체가 굉장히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고민을 조금 더 깊게 해보는 또 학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써도 음, 훌륭한 고민이군. 고민 자체에 큰 의미가 있어. 이러면서 학점을 주는데 이과 교수님들은 저는 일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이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의 답은 삼인 것 같기도 한데 아, 저는 어떻게 답을 내릴 수는 없지만 이런 고민 자체가 좀 큰 의미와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하면 뭐, 뭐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정답을 내야지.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공식에, 이 질문에 답을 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학점을 안 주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그런 특성도 이해하면 재밌어. 알겠지? 하여튼 이런 인문예술 지문들은 마지막에 꼭 어떤 결론 자체가 A가 옳다, B가 옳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한 논의 자체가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글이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생각하시면 앞으로 의라는 단어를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을 수가 있겠죠. 자, 좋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차이점 속의 공통점도 여러분이 체크 좀 잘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보기 문제를 어려워하더라고. 선생님 보기 문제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어, 얘기 많이 하는데 여러분 보기를 잘 풀려면, 삼 점짜리 문제를 잘 풀려면 지문을 기준으로 해서 읽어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 저 삼 점짜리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실은 지문 자체를 잘 읽어야 돼. 지문 자체에 대한 이해가 잘 안 돼 있는데 삼 점짜리 문제를 내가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사실은. 그래서 지문을 잘 이해하고 지문을 기준으로 해서 보기를 좀 읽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이 마이어라는 학자의 견해를 읽을 때는 지문을 기준으로 해서 읽어봐. 자, 일단 첫 번째, 미리 정해진 목적을 수행한다고 보았다. 오! 지문에서 얘기한, 지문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문에서 얘기한 목적론에 동의하네. 두 번째, 예측할 수 없는 특성들이 나타난다. 어? 아까 엠페도클레스는 구성요소에 대한 지식으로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구성요소에 관한 지식으로 모든 것을 예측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얘는 엠페도클레스의 견해에는 반하는 거네. 누구랑 마찬가지로 아토텔, 아리스토텔레스처럼. 자, 그 다음에 물질만으로 구성된다고 보지만, 오! 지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문에 나온 물질론에 동의를 하네. 물리화학적 법칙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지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지문에 나온 환원론에는 동의하지 않겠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지문의 내용과 공통점 차이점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읽어봤을 때 마이어는 아리스토텔레스처럼 엠페도클레스의 물질론적 견해가 적절하다고 보겠군. 여러분 엠페도클레스는 물질론적 견해에서 뭐라고 했냐면 물론 모든 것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 말은 둘 다 동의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물질만으로 구성된다. 그러니까 엠페도클레스의 견해하고 일부 어 이제 동의 겹치는 면도 있는데 같은 부분도 있는데 엠페도클레스의 물질론적 견해가 타당하다고 보진 않을 거야. 왜? 엠페도클레스는 구성요소에 관한 지식만으로 예측할 수 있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마이어는 예측할 수 없다라고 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다. 아리스토텔레스도 엠페도클레스의 견해가 적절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 번 마이어는 물질론에 동의를 하는데 아리스토텔레스와 다르게, 그렇죠? 아리스토텔레스처럼이 틀렸네요. 물질론에 동의는 하지만 아리스토텔레스는 물질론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그죠? 않기 때문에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삼 번은 맞네요. 그죠? 마이어하고 아리스토텔레스 둘 다 지식만으로는 예측할 수 없다. 마이어는 여기서 얘기했고, 그죠? 그 다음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여러분들이 위로 올라갔을 때 지문에서 해당 문장이 까다로웠죠. 물질적 구성 요소만 알면 그것의 본성을 모두 설명할 수 있다. 즉 예측할 수 있다라는 말에 반박했기 때문에 아토텔은 예측할 수 없다라는 견해를 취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겠네요. 사 번 마이어는요, 아토텔과 마찬가지로 자연물이 목적지향적이다라고 했다. 아토텔도 목적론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나오는 마이어도 목적론을 얘기를 하니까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오 번 마이어는 아리스토텔레스와 마찬가지로 물리, 화학적 환원을 인정하지 않겠군. 둘 다 환원론에 동의하지 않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보기는 지문을 기준으로 읽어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렇게 시작됩니다. 자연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이 목적지향적인가? 고대 아리스토텔레스가 yes! 자연물들은 목적 지향적이다. 목적론을 얘기하지만 너무 근대에 와서 이런 인물들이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을 비판했고요. 이 갈릴레이, 베이컨, 스피노자의 견해를 비판한 게 블로틴하고 우드필드인데 블로틴, 우드필드는 아예 갈릴레이, 베이컨, 스피노자가 잘못됐다라고 하면서 목적론에 동의한 건 아니야. 어, 일부 우드필드 같은 학자는 그래, 목적론이 과학적 설명은 아니야. 다만 이 근대학자들의 반대 이론은 근거가 부족해 라고 하면서 비판의 원인이 뭐 아예 주장 자체가 틀렸다라기보다는 너네의 주장에는 근거가 부족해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십칠 세기 과학의 물질론과 환원론이 아리스토텔레스의 목적론을 한 번 더 비판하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어, 결국에는 물질론과 환원론을 부정하면서 자연은 여전히 목적지향적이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 아토텔의 이론은 이러한 의의를 가지고 있다. 자연물 존재운동의 원리와 이유를 밝히려는 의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연물이 목적지향적이다라는 아토텔의 견해가 이제 절대 법칙으로 인정된 건 아니지만 어, 아직은 뭐가 뭔지 몰라. 아직은 뭐가 옳은지 정확히 모르지만 이 논의 자체가 굉장히 큰 실익이 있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여러분 오늘 데일리 퀴즈의 정답은 제가 뭘로 가져갈까요?
여러분들 요새 이거 예상 잘 하시더라고. 목적론으로 가겠습니다. 목적론, 어, 목적론 갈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 저 오늘 선생님 어떤 퀴즈 낼지 예상했어요 라고 하면은 어, 저 예상했어요 라고 또 댓글 달아주세요. 어, 제출할 때 메시지 남겨줘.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거친 파도만이 훌륭한 뱃사공을 만들죠. 지금 우리가 입시하면서 너무나 힘들고 불안한 이 매일매일, 그쵸? 이 매일 속에서 우리가 훌륭한 뱃사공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더 멋지게 하루하루 보낼 수 있게 옆에서 함께 뛰겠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도 글 읽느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내일 봅시다.